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다이나 티비와 마라탕을 먹으러 왔어요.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일단 접시를 들고 이제 마라탕 재료를 담아볼게요.
다이도티비, 너는 가장 좋아하는 재료가 뭐야?
난 분무자고 중국 당면이야.
유부는 진리지! 옥수수면도 무조건 남아야지. 옥수수 아니다.
일단
유진면이지. <laughs> 유부는 진리지.
이제 국물 한번 담으러 가보자.
몇 단계 할 거야?
난 2단계.
난 1단계 맵찔이라.
왠지 매울 것 같긴 해.
뭐야, 저 사장님이 응, 내 거야 저러면서 가는데?
우리 거 뺏어가는 거 아니겠지?
그러니까. 응, 니 거라, 니 거야래. 그냥 다시 와. 줬어, 그냥. 뭐야, 최애아이가 있어.
그래, 먹으러 가. 신기하네. 이제 먹자.
그래.
자, 이제 젓가락을 들고.
먹자. 잠깐만, 나 자리 선정 좀 자리 위치 좀 정할게. 저기가 창가 자리가 좋은 것 같아.
그런데 나는 마라탕을 이미 놔서 어쩔 수 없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먹자.
난 딴 것도 시켜봐야겠어.
알겠어. 맛있다.
뭐지? 메뉴판에 던지기가 있는데? 이거 맞아?
그래?
던지면 어떻게 될까? 나중에 한번 실험해봐야겠어.
그래?
너 마라탕에 뭐뭐 넣었어?
일단 나 저기 있는 거 다 넣었어.
다 넣었다고?
꿔바로 나왔다.
꿔바로우?
단무지도 나왔고 콜라도 나왔고. 이제 먹자, 마라탕.
콜라 꿀맛?
계속.
꿔바로우는 진리지.
맛있다.
와, 역시 유부? 난 유부가 제일 좋아.
유진면하고 그런 게 좋던데.
약간 쫄깃쫄깃한 맛?
이제는 내가 5%였어.
뭐지?
맛있다.
맛있다. 근데 나는 1단계도 좀 매운데 너는 안 맵니?
아, 매운데 지금 참고 있는 거야.
오,
아, 매워. 아우, 그거 맵다.
대단하네. 우리 다음엔 고기도 먹어보자.
더 먹. 알겠어. 이거 뭘 좀 시켜야겠다.
오, 너도 던지기 한번 눌러봐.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아니야, 만두 2개 시킬 거야. 아, 맞다.
나도 한 입만.
알겠어. 아, 맞다. 만두랑 콜라를 안 시켰네?
괜찮아. 침 삼켜.
어?
<laughs>
언제 나오지?
어?
나왔다.
나왔다. 나도 한 입만 하려고 옆으로 왔어.
네. 근데 나 안 놔둬지는데 만두가 뭐지?
응?
버그인가?
그냥 놓으면 될 텐데. 방금, 우리 이제 왕가탕으로 먹으러 갈까?
안 놔져. 그래, 왕가탕으로 먹으러 가자.
응, 그래. 넌 무슨 탕으로 먹을 거야? 어디 가니? 저기요.
나는 샤인머스켓 탕으로 하고, 한강 먹을 거야.
와, 왕가탕으로다.
맛있겠다.
나는 토마토가 좋아.
저기, 그래? 나는 파인애플, 아니, 난 파인애플 한 개 사고, 귤 한 개 사고, 샤인머스켓.
맛있겠다.
바삭바삭한 소리 들려, 이거? 먹으면서 분식점 가야겠다.
사장님이 역시 마라탕 먹곤 탕후루를 먹어줘야 돼 라고 했어.
그래.
분식집에 또 왔네. 방금 마라탕 먹지 않았어? 배가 터질 것 같아.
그래도 맛있긴 하잖아.
야, 떡볶이 진짜 맛있다. 쫄깃쫄깃하고.
피카츄도 맛있네.
피카츄요? 피카츄 돈가스가 아니라?
김밥 놓을 자리가 없어.
김밥 놀 자리가, 그럼 못 먹는 거지 뭐.
올렸다, 올렸다.
야, 김밥이 툭 하면 툭 건들면 엎어질 것 같아.
이제 젓갈, 그래? 뭐야, 젓갈 없어졌어. 나 못 먹어.
젓가락?
젓가락이 없어.
손으로 먹어.
손으로 먹으라고? 나 못 먹는데?
괜찮아. 그럼 못 먹는 거지 뭐. <laughs> 거의 다 먹어가고 있어 나는.
아, 김밥 먹고 싶다.
우리 이제 가자. 우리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.
그래. 그래, 이제 집에 가자.
어? 뭐야, 왜 이렇게 깜깜해?
여긴 뭐야? 여긴 뭐야, 여기.
어? 마라탕 집 앞에서 점프를 하면은 집으로 텔레파시가